말씀인데 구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같이 읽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역사책도 아니고 과학책도 아닙니다. 성경에는 역사가 기록되어 있긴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기록되어 있는 책이고, 성경에 과학적인 내용도 나오긴 하지만 배후에 역사하시는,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가 기록되어 있는 책입니다. 마찬가지로 성경은 농사법에 대한 책도 아닙니다. 예화집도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읽고 아, 씨를 뿌릴 때에는 길 가나 돌밭이나 가시밭에 뿌리면 안 되는구나 라는 교훈을 얻는다면 성경을 잘못 읽은 것입니다. 어떤 신학 교수님은 성경도 예화를 많이 쓰고 있으니 비-, 설교 때에도 예화를 쓰라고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비유는 예화가 아닙니다. 그 자체로 한편의 설교입니다. 설교의 어떤 내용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 예를 든 것이 아니라 비유 자체가 계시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비유 자체가 은혜의 방편이고 예수, 예수님의 비유 자체가 곧 계시의 방편이며 예수님의 비유가 곧 구원의 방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비유를 듣고 믿음으로 구원받아야 됩니다. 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씨 뿌리는 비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씨 뿌리는 비유. 첫째는 비유의 내용이고요. 둘째는 비유의 목적입니다. 첫 번째로 비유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주 간단한 말씀입니다. 한 농부가 씨를 뿌리러 밭에 나가서 그 씨가 여러 땅에 흩어 뿌려졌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길가에 떨어진 씨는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돌밭에 떨어진 씨는 잠시 싹은 틔웠지만 이내 말라버렸습니다. 가시밭에 떨어진 씨는 가시 때문에 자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다양한 분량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백 배의 결실을 맺은 씨도 있고 육십 배의 결실을 맺은 씨도 있고 삼십 배의 결실을 맺은 씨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결실을 맺었다, 이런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비유를 보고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왜 씨를 그냥 막 뿌렸냐? 밭을 좀 일구고 갈아엎어가지고 돌도 좀 골라내고 가시도 뽑아낸 다음에 씨를 뿌렸다면 다 좋은 결실을 맺었을 것이 아니냐. 이스라엘 사람들이 농사를 잘 못 짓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성경은 농사법에 관한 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구원에 관한 책입니다. 여기 이 씨는 천국 말씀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피피티 한번 보여주십시오. 마가복음 사 장 십사 절에 보시면 씨 뿌리는 비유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누가복음 팔 장에서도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씨를 뿌리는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씨가 뿌려진 밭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 중에 길가밭도 있고 돌밭도 있고 가시밭도 있고 옥토밭도 있다. 예수님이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청중을 향해서 너희 중에는 길가밭도 있고 돌밭도 있고 가시밭도 있고 옥토밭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길가밭은 어떤 밭입니까? 그 사람은 사탄이 와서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 버린 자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마가복음 사 장에 보시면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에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을 마가복음에서는 그 악한 자에 대해서 사탄이라고 합니다. 누가복음에서는 그 악한 자에 대해서 마귀라고 합니다. 이 사람도 예수님의 말씀 안 들은 사람이 아닙니다. 다 듣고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 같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혀 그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은 사람입니다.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린 사람입니다. 예배당에 앉아는 있지만 설교 시간만 때우고 가는 사람입니다. 말씀의 씨앗은 사탄이 와서 빼앗아 가버렸습니다. 정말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람은 돌밭입니다. 돌밭이라는 것은 마태복음 십삼 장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 곧 넘어지는 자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돌로 사람을 쳐서 죽이는 율법이 있지 않습니까? 이 돌밭, 이 돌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는 기쁨으로 잠시 받지만 환난이나 박해가 있을 때에 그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앞에 있는 그 사람보다 좀 낫습니다. 앞에 있는 사람은 아예 말씀이 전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잠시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싹도 났습니다. 그런데 뿌리를 내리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셨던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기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순종하면서 살려고 하다 보니까 시련이 닥쳐왔습니다. 그때 넘어지는 자들, 그때 배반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사는 것은 결코 순탄하지 않습니다. 많은 환난을 겪어야 되는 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돌밭 사람들은 이 환난 때문에 오히려 예수님을 배반하고 떠나버렸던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가시밭입니다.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지만, 그것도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지만 살아가다 보니 세상의 염려, 재물의 유혹 이런 데 말씀이 막혀서 결실하지 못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마가복음에서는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 누가복음에서는 이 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그 유혹 때문에, 재물에 대한, 이 세상의 쾌락에 대한 그 욕심 때문에 말씀이 막혀서 결실하지 못하는 자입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들 중에 한 부자 청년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율법을 다 지켰습니다 하니까 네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했더니 제가 재물이 많은 고로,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라 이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님의 가르침에 온전히 순종하는 척했지만 사실은 돈을 더 사랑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면서 예수님 믿겠다고 그 길을 따라다녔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저 구경꾼인 사람들도 있었고요. 말씀으로 인한 박해와 핍박을 견디지 못하는, 그래서 떠난 사람들이 있었고요. 이 세상의 재물의 욕심과 유혹을 뿌리치지 못해서 이 믿음에서 떠난 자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그 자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지금 씨 뿌리는 비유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어떤 밭이냐?
마지막 부류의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고 받아 믿어서 그 말씀의 열매를 맺는 자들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그것을 깨닫는 자 이렇게 말씀하고, 마가복음에서는 그 말씀을 받아 듣는 자 이렇게 말씀하고, 누가복음에서는 좀 더 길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밑에 나와 있는데요. 앞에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 시작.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아멘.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켜서 인내로 결실하는 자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에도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말씀을 지키고 인내합니다. 그래서 마침내 결실에 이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좋은 땅, 좋은 밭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이런 좋은 밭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오직 성령님의 은혜와 성령님의 역사와 성령님의 강권하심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말씀과 기도 가운데 거할 때에, 그 은혜에 사로잡혀 살아갈 때에 성도의 견인이라는 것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런 밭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도 있겠지만 이 말씀의 핵심 주제는 씨 뿌리는 비유입니다. 너희가 어떤 밭이냐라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가르치는 이 말씀이 바로 씨앗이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 씨앗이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은 그 씨앗이 전혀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가 기대되지 않습니다. 너무나 작습니다. 미약합니다. 그런데 이 씨앗도 밭에 심겨지기만 하면 그 밭에 심겨져서 씨앗이 싹을 틔우고 생명력을 발휘하기 시작하면 그것이 살아있음을 눈으로 목도하게 되면 그때 마침내 백 배의 결실, 육십 배의 결실, 삼십 배의 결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능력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가르치면서 지금은 비록 이것 씨앗을 심는 것이다. 이 무리들 가운데 과연 이 말씀을 듣고 받고 마음에 새겨서 끝까지 순종하며 갈 사람이 있을까? 지금은 비록 그 사람들이 보이지 않지만 예수님의 마음속에는 내가 지금 씨앗 하나를 심는다. 언젠가 그 씨앗은 싹을 틔우고 줄기가 자라고 잎이 피고 꽃이 펴서 열매를 맺을 것이야. 예수님은 그런 기대의 말씀, 그 천국 소망을 가지고 이 설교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열매가 바로 초대교회였습니다. 초대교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만 해도 그 말씀의 능력이 사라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고요. 심지어 제자들도 예수님을 부인하고 모른 척했으며 외면하고 떠나버렸습니다. 그런데 부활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예수님이 부활의 몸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말씀의 씨앗이 싹을 틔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삼천 명, 오천 명이 회심했습니다. 꽃이 피고 열매가 맺혀졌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지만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 자신이 바로 이 씨앗이 되셨습니다. 우리 교회도 바로 그렇게 시작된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시작하실 때는 그 대흥동의 초라한 작은 나무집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가르치신 그 생명의 말씀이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에 지금까지 이렇게 하나님께서 성장시켜 주셨듯이 열매를 맺게 해 주셨듯이 앞으로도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에 열매 맺는 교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 목사님들은 그 씨앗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 그 생명의 말씀을 바르게 증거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이 목사들의 소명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말씀의 씨앗을 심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에는 다 길가밭 같고, 지금 당장에는 다 돌밭 같고, 지금 당장에는 다 가시밭 같아서 열매가 맺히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언젠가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그 말씀에 꽃이 피고 열매가 맺게 해주겠다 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날을 소망하면서 말씀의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목사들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가정 예배를 드려야 되죠. 우리 아이들을 말씀의 씨앗으로 가르쳐야 됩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하루에 한 장씩, 한 절씩 성경책을 읽어주는 것, 보이지 않는 작업입니다. 언젠가 그 말씀이 그 아이들 속에서 자라서 열매 맺을 것입니다. 그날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가정에서 말씀의 씨앗을 심는 것입니다. 교회 주일학교 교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아이들 맡겨주셨습니다. 일주일에 한 시간도 안 되는 짧은 시간이지만 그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 아이들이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게 됩니다. 언젠가 그 말씀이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씨앗에 비유하시면서 이 말씀이 살아있다, 이 말씀이 능력이 있다, 너희가 그것을 믿느냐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비유의 목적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비유를 듣는 사람들이 크게 두 그룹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마태복음에는 무리 그리고 제자들이란 방식으로 사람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십삼 장 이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 절입니다. 시작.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여러분, 비유 자체는 온 무리들에게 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비유를 해석해 주소서, 그 비유의 뜻을 가르쳐 주소서라고 예수님께 요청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 제자들입니다. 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마태복음 십삼 장 십 절 말씀 시작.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제자들에게 그 비유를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씨는 무엇인지, 가시밭은 어딘지, 돌밭은 어떤 것인지 예수님 그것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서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왜 그렇게 하십니까? 십일 절이 바로 그 목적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일 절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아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들 제자들에게는 허락이 되었지만 저 무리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 즉 비유는 계시의 기능도 있지만 은폐의 기능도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감춥니다. 복음의 말씀이, 그 비밀이 오히려 감추어지게 만듭니다. 그런 어떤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그 비밀의 말씀을 드러나게 천국의 비밀을 계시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신천지 교회가 이것을 자기들 마음대로 이용해 먹죠. 이것을 이상하게 해석해서 자기 교회, 그 신천지 교회에 와야 비유풀이가 가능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틀렸습니다. 우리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가르쳐주는 것이 바로 비유를 해석하는 것입니다. 이 성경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계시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주인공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말씀의 모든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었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천국 비밀이 계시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 있는 자들은 제자들을 통해서 전해졌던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자들입니다. 그들에게 천국 비밀은 계시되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지금 천국 비밀이 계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 말씀을 들었던 자들, 그러나 믿지 않았던 자들, 잠시 그 말씀을 받아들인 것처럼 보이지만 떠나버렸던 자들, 그들에게 비유의 말씀은 감춰진 말씀이고 은폐의 말씀이고 심판의 말씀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사야의 예언을 가져와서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과 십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 이사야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이사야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너희들은 고침받을 자격이 없는 자들이야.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내리실 때에 갑자기 심판 이렇게 하시는 법이 없습니다. 끊임없이 말씀으로 가르치고 가르치고 그 말씀 가운데 선지자들을 보내고 보내서 말씀이 그들을, 그들의 죄악을 드러내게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심판의 말씀이셨습니다. 마침내 아들이 찾아왔지 않습니까? 선지자들은 그 말씀을 전달하는 자들이지만 말씀 자체이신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은 마지막 심판의 말씀으로 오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만나고도 예수님 눈으로 보고도 믿지 않았습니다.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사도 바울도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합니다. 가는 곳마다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사도행전 이십팔 장이죠. 일러스되 이 백성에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회당에서 오랫동안 율법을 읽었습니다. 말씀을 지켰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바로 어두운 무리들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들이 오히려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는 자들이 되어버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의 빛이 드러났을 때에, 예수님이 천국의 주인공이라는 것을 알게 됐을 때에 그들은 예수님 오히려 핍박했습니다. 믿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천국 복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가 바로 우리의 죽음이고 예수님의 부활이 바로 우리의 부활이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천국 복음의 말씀입니다.
천국의 열쇠는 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에게 열리지만 천국의 열쇠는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에게는 닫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성경을 가지고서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예수님을 구주로 모셔드리지 않습니다. 그, 그 결과 그들이 심판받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무시했던 이방인들, 유대인들이 함부로 대했던 그 이방인들, 여인들, 병자들, 그들은 오히려 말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보았습니다. 계시의 빛을 보았고 구원의 빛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에 참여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은 우리 교회를 비춰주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예배 가운데, 기도회 가운데, 말씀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이 우리와 전혀 상관이 없다면 우리는 길가밭, 돌밭, 가시밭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감춰진 채로 살게 됩니다. 단지 이 땅에서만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마침내 무서운 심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정말 두려운 말씀입니다. 나는 하나님 열심히 믿는다고 생각했었는데, 나는 하나님 말씀 열심히 순종하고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슬피 울며 이를 갈음이 있으리라. 정말 무섭고 놀라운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는 자들, 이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이는 자들, 그 말씀 가운데 거하는 자들을, 그들은 열매 맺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이렇게 말씀하죠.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라은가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날마다 그 말씀을 받고 상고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너희는 이 말씀을 받을 때 누구의 말로 받고 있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에서도 말씀합니다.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을 우리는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본분입니다. 설교자가 생명의 말씀을 증거해야 되는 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설교를 듣는 우리 자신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 자신들이 이 생명의 말씀 앞에서 아멘으로 화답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 목사님들이 하나님 말씀 바르게 증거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우리가 그 말씀을 받고 순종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우리 자신을 보게 해주십시오. 정말 우리의 죄악이 얼마나 극악무도한지, 정말 얼마나 크고 무서운 죄악이었는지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계시해 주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이 바로 우리의 부활임을 고백하게 해주십시오.
날마다 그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를 죽이는, 쳐서 죽이는 자들만이 참으로 하나님 앞에 열매 맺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죄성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의 죄성은 정말 끝이 없고 어제는 정말 거룩하게 살았다 생각했지만 오늘 다시 쓰러지고 넘어지는 자들입니다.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하루도 한시도 주님의 말씀대로 살 수 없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것을 날마다 고백하면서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서 열매 맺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말씀의 씨앗을 붙잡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말씀의 씨앗을 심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그 말씀의 씨앗을 심어주셔서 거듭나게 해주셨습니까? 그 말씀이 열매 맺게 해주셨습니까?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 우리 이웃들, 우리 옆에 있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 그들을 사랑하며 그들에게 말씀의 씨앗을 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마침내 그 씨앗이 열매 맺게 해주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오늘 그 씨앗을 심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은 비록 길가밭 같고 지금은 비록 정말 돌밭 같고 가시밭 같아서 하나님 그 말씀이 어떻게 역사하는지 우리는 도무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마침내 정말로 마침내 열매 맺게 해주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오늘 나에게 주어진 그 씨앗을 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거듭나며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며 말씀과 기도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포항대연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죄송합니다. 찬송가, 아, 찬송하셔야 되죠. 네, 죄송합니다. 네, 노정 목사님 나오시겠습니다.